오에스이엔는 이균재 기자, 강원 에프씨 십오 세 이하 유소년 팀이 십일 제 사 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대회 참가를 위해 방북했다. 제사 회 아리스포츠컵 국제유소년대회는 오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나흘간 일정으로 북한 평양 능라도 오 점 일 경기장서 치러진다. 강원 에프씨 유십오 팀은 십일부터 십구일까지 평양에 머무른다. 이번 대회는 개최국 북한과 한국, 우즈벡, 러시아 등 모두 육 개국 여덟 개 팀이 참가한다. 국내 팀은 강원 에프씨 유십오와 연 천 미라클 유소년 등 두 개 팀이 참가한다. 북한은 사. 이십오 체육단과 여명체육단 유소년 팀이 나선다. 이날 강원 에프씨 유십오 팀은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까지 모두 스무 명이 강릉서 출발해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께 파주 임진각 전망대에 도착, 점심 식사 후 방북을 위한 수속 절차를 마쳤다. 이후 오후 한 시께 남북 출입사무소를 통과한 뒤 평양양 각도 호텔로 이동했다. 강원 에프씨 유십오 팀의 방북은 남북 관계 평화무드 분위기에 박차를 가할 전망이다. 평창동 계올림픽 이후 잠잠했던 남북한 스포츠 교류 선두주자로 강원 에프씨 유십오 팀은 향후 남북체육교류협회에 적극적으로 협조할 계획이기 때문이다. 이번 대회 참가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여사와 현정은 현대아산 회장의 방북 이후 민간교류 차원의 방북 단이 육로로 평양을 방문하는 것은 처음이기 때문이다. 강원 에프씨 유십오 팀을 이끄는 이성근 감독은 평양에서 축구를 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다. 어린 선수들에게도 큰 경험이 될 것이라 생각한다. 대회 성적에 연연하기 보다 남북 스포츠 교류 진전을 위한 사명을 가지고 평화 사절단의 역할을 하겠다. 고 밝혔다. 한편 강원 에프씨 유 십오 팀은 대회를 끝마치고 복귀하는 대로 후반기 중등리그 준비에 전념할 계획이다. 슬래시 디오엘아이엔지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강원 제공 이규.